그러니까 저는 이 사기라는 게 인테리어 그 업자만의 문제도 아닌 것 같아. 아니, 아니 소비자분들이 무조건 싸다고, 어? 그게 되겠냐고. 그게 맞잖아요. 안녕하세요, 범대표입니다. <laughs> 그동안 그 금액에 대해서 이제 되게 좀 세부적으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었거든요. 최근 영상들 보면은 뭐 금액이 뭐 이억 칠천이다, 뭐 일억이다, 단순히 금액만 보시고 좀 납득을 못 하시는 이제 호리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뭐 삼십 평대 투베이 기준을 가지고 어떻게 금액이 기본에서 시작돼 가지고 공사 비용이 일억까지 올라가는 과정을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기본은 오천으로 시작했지만은 어떻게 이게 일억으로 끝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먼저 이제 기본 공사라고 하면은 전체 올수리 기준입니다. 저희가 가장 많이 하는 삼십이 평형 구축 투베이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금액은 업체의 디자인적인 요소라던가 자재 브랜드나 퀄리티라던가 그런 모든 거에 따라서 금액은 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는 우리 이제 범테리어, 제가 이제 저희 회사 기준인 거지 모든 게 어, 다 똑같은 금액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먼저 저희가 가장 많이 하는 삼십이 평형 구축 투베이 기본 현장이 저희 회사 기준으로 일반적으로 평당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이 발생돼요. 그럼 삼십이 평 곱하기 삼십이 하면은 육천, 육천사백만 원인 거죠. 그럼 이 육천사백에는 뭐가 들어갔냐? 그럼 먼저 올수리가 들어가면은 철거가 들어갑니다. 철거. 기본적으로 철거는 다 철거하는 거예요. 기본 철거를 하면은 문틀, 문짝, 가구, 그리고 화장실 두 칸, 이게 기본 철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내가 철거를 천장도 다 뜯어야 되고 가벽도 뜯어야 되고 아트월에 있는 뭐 타일도 뜯어야 되고 발코니에 있는 막 타일도 뜯어야 되고 이걸 다 뜯어야 돼요. 막 예를 들면은 그러면은 기본공, 기본 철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문틀, 문짝, 몰딩, 화장실 두 칸, 신발장, 주방이에요. 설비. 기본 공사에는 기본적으로 설비 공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설비 공사라 하면은 화장실로 치면은 내가 원하는 위치에 배수를 이동한다던가 수도를 올린다던가 아니면 내가 수전을 매립을 시킨다던가 없는 발코니에 물을 쓰게끔 어떤 설비를 한다던가, 기본 공사에는 설비라는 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창호.
창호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갑니다. 외부 발코니, 내부 발코니, 뭐 다용도실 나가는 터닝 도어. 그래서 창호는 다 들어갑니다. 목공. 기본 목공이라고 하면은 천장 몰딩과 걸레받이, 문틀, 문짝, 이것까지만 기본적인 목공 공사지, 내가 우리 집에 외벽에 단열을 해야 돼, 혹은 어떠한 가벽을 세워야 돼, 천장을 뜯고 다시 한다던가, 이런 거는 기본 공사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기. 기본적인 전기는 스위치 콘센트를 교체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천장에 대해서 뭐 평판 등을 넣고 기본적인 다운라이트와 간접으로 이런 걸로 이제 전기 작업을 하는 거지, 만약에 우리가 전기를 라인 조명이라던가 뭐 마그네틱이라던가 아니면 유럽형 콘센트나 스위치를 넣는다는 것은 기본 전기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리고 타일 공사. 타일 공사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육백에 육백짜리 타일을 쓰는데, 만약에 타일이 만약에 육백에 천이백이라던가 예를 들면 더 큰 타일을 써. 그거는 기본 공사가 아닌 겁니다. 그거는. 그리고 가구. 가구의 기본은 저희가 쓰는 거는 일단 신발장, 안방의 붙박이장, 주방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모든 방에 가구를 넣어야 되고 거실장을 넣어야 되고 주방에 어떠한 레이아웃이 바뀌어갖고 가구가 커지고 뭐 설비를 해야 되고, 그거는 기본이 아닌 겁니다. 그리고 도배. 도배는 기본적으로 실크 도배예요. 바닥은 강마루. 강마루도 종류가 많습니다. 뭐 십만 원 초반대부터 십만 원 후반대까지 있고요. 일반적으로 기본 공사는 십만 원대 초반대 강마루예요. 기타는 뭐 예를 들면 도어락이던가 비디오폰 교체, 뭐 그리고 공사 신고, 그리고 엘리베이터 보양비, 기타 공과자비, 뭐 보험료, 기타 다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페인트는 발코니에 이제 세라믹 페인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본으로 들어갔을 때 저희 범테리어 기준 했을 때 부가세 포함해서 육천사백이 나와요. 그러면은 가끔 가다가 어, 삼십이 평 기본 올수리를 했는데 칠천오백이 넘고 일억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은 확장공사. 내가 확장공사를 얼마나 하느냐, 그리고 내 우리가 시스템 에어컨을 하느냐. 에어컨 공사는 기본 공사가 아닙니다. 그 에어컨 공사를 나의 평당 단가에 넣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에어컨은 별개입니다. 구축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이 넘으면은 난방이나 수도관 공사를 하고 분배기 공사를 하잖아요. 이것도, 이것도 기본 공사가 아닌 거예요. 이 삼십 평대 기준으로는 수도, 난방, 분배기, 바닥 다 드러내고 하면은 금액은 거의 천만 원 가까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천장.
천장을 다 뜯고 하는 공사는 기본 공사가 아닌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삼십이 평 기준으로 막 일억이 나와. 이런 공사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런 공사는 겉만 봐서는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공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일억이라는 돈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일억보다 더 나오는 경우는 마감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기본 공사에는 예를 들면 도배 공사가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마감에 우리가 뭐 타일도 붙이고 싶고 깔끔하게 위해서 뭐 필름도 할 수도 있고 도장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마감에 따라서 비용이 또 올라가는 거예요. 또 가구, 내가 기본 가구는 붙박이장, 주방, 신발장인데 내가 가구를 각 방에 다 넣어야 되고 하드웨어를 블룸을 넣고 도어 표면재를 페트로 안 하고 도장을 하고 무늬를 하고 하면은 가구 금액이 또 올라가는 거예요. 바닥도 내가 십만 원 초반대 강마루를 안 하고 장판을 해. 그러면 금액은 내려갈 수 있지만은, 그럼 강마루도 십오만 원짜리도 있고 십팔만 원짜리도 있고, 그리고 원목마루는 이십만 원 중반도 있고 후반도 있고 뭐 오십만 원대도 있고, 뭐 포세리를 한다다 그럼 금액이 또 올라가는 거예요. 무조건 금액이 뭐 삼십 평대 기준에서 일억이다. 자세히 보면은 비싼 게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사기에 대해서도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내가 기본적인 브랜드가 다 들어갔고 공사가 들어갔어. 창호도 바꾸고 철거, 목공, 전기 뭐 다 했어. 저희가 생각했을 때 오천에서 육천에서 나오는 게 정상이라고 쳤을 때 어떤 업체가 예를 들면 사천에 해준대, 삼천에 해준대. 그 무조건 사기라는 거야. 무조건. 아니 금액이 오천에서 육천이 나와야지 정상인데 이게 막 이천에서 내 뭐 이천, 이천으로 이걸 내가 다 해준다. 그리고 내가 도장을 하고 에어컨을 하고 난방을 공사하고 마감을 뭐 이렇게 하는데 일억, 일억이 나와야지 정상인데 어떤 업체는 이거를 육천에 해준다. 사기입니다. 무조건 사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물론 뭐 사기 당하시는 분들이 가슴 아픈 건 알겠는데, 나는 그분들이 사기 당하실 때 금액에 대해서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사기 당하셨던 분들 본인들의 선택한 그런 스펙이라던가 금액을 너무 터무니없이 작게 계약하지 않았는지 그것도 한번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그런 거지. 요즘에 이제 그 인터넷 보면은, 아, 유튜브 보면은 사기치는 사람들은 어차피 할 생각이 없는 거야. 일억 정도의 컨디션을 다 말하는 거야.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이거 이거 다 해주고, 고객님 다른 데서 일억인데 우리가 육천만 원에 해주겠다고. 어차피 그들은 안 할 거야. 철거만 하고 끝내는 거야. 철거만 하고 공사를 안 하는 거지. 말도 안 되게 가격이 좀 이상하다. 어. 그러면은 좀 의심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사기를 안 당하려면 견적 비교를 많이 하라는 거야. 뭐 좀 인지도 있는 업체도 해보시고 인지도 없는 업체도 해보시고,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뭐 숨고나 오늘의 집도 다, 다 해봐. 터무니없이 너무 낮게 부르는 데는 또 의심을 좀 해봐라. 어. 저는 사기 당하는 게 그냥 무조건 가격 같아요. 가격. 왜냐면 제가 최근에 그 사기 사례를 봤어요. 사기 사례를 봤는데 완전 풀로 인테리어 공사야. 완전 초특급 풀로. 근데 제가 그냥 통밥으로 계산했을 때 아무리 싸게 해도 육천만 원이 이상이 될 것 같은데 그 피해 사기 당하신 분의 계약 금액이 사천이었어요. 아니, 아무리 싸도 육천일 것 같은데 계약을 사천으로 했단 말이야. 아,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맞잖아. 그러니까 저는 이 사기라는 게 인테리어 그 업자만의 문제도 아닌 것 같아. 아니, 아니 소비자분들이 무조건 싸다고, 어? 그게 되겠냐고. 그게 맞잖아요. 그리고 이 업체가 제대로 된 업체인데 인터넷만 보고 그 그냥 뭐 매장도 없고 인터넷 그 어플리케이션만 보고 하는 것도 웃기잖아요. 이게 무슨 공사 금액이 뭐 동네 슈퍼 가가지고 뭐 저 같은 경우는 두부 하나를 사더라도 천 원짜리 사더라도 고민하는데 어떻게 오천만 원, 일억, 이억을 쓰는데 그 업체에 대해서 정확한 조사를 안 하냐 이거야. 건설 면허가 등록되어 있는지, 이 업체의 포트폴리오가 어느 정도 쌓여 있는지, 이 업체가 매장, 로드샵이 있는지, 직원 수가 얼마 있는지, 얘네 그 업체가 일꾼들한테 돈을 잘 주는 업체인지 여러 가지로 공부를 하셔야 된다고. 정말로 합리적으로 공사를 하고 싶다면은 그거를 알아봐야 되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평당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받는 큰 업체에서 하세요. 큰 업체에서 하면 사기 안 당해요. 근데 우리가 평당 백오십만 원 이하 백만 원에 하려고 하면은 그런 발품을 팔아야 된다고. 왜냐면은 백오십만 원 미만, 백만 원 미만 업체들은 사기를 많이 치는 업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사기 안 달라고 하고 싸게 하려고 그러면은 발품, 발품을 팔고, 그렇지 않고 내가 예쁘게 하고 싶으면 그냥 업체, 큰 업체들 평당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받는 데서 하면은 사기 안 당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이렇게 흥분하냐면은 이 사기에 대해서는 정말 민감한 사항이야. 그래서 우리 최근 들어 이제 사기 당하는 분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좀 합니다. 예, 이, 이 금액이 어, 이 우리나라 전체 표준은 아니겠지만은 저의 그 경험상으로는 저는 이 금액대가 어느 정도 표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삼십 평대 육천사백, 확장, 에어컨, 난방, 천장 이런 기타 업그레이드 하면 칠천오백이 넘습니다. 예. 근데 이런 공사를 뭐 사, 오천에 해준다, 이런 공사를 육천, 칠천에 해준다, 의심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저희가 이제 맨날 이제 현장 영상만 보여드리다가 최근에 저희 영상들 금액만 보고 어, 뭐 이렇게 뭐 사기 아니냐, 뭐 이렇게 무슨 공사 하나 하는데 집, 집 짓는 비용이 들어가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사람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그냥, 그냥 그 이거 말한 사람들은 몇천 쓰는데 좀 공부 좀 하세요. 제발. 사기도 당하지 마시고. 제가 표준 딱 정확히 했습니다. 딱 저희 스타일이에요, 이거는. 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공사가 진행돼 있다. 모든 시장 다 똑같아요. 좀 정리가 됐으면 좋겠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이게 제가 이제 오늘 좀 버럭 범대표가 됐는데 이거는 굉장히 이 사기라는 이게 중요한 이 단어가 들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이 목에 핏줄을 쓰고 설명을 드린 거예요. 포레는 분들 진짜 사기 당하지 말라고 정말. 다음 주에 또 도운, 좋은 영상 가지고 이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희 이제 일하는 곳이에요. 한번 이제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강남구에 있는 개포동에 새로 이렇게 확장 이전엔 이제 사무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잘 해놨으니까 오셔서 뭐 커피 한잔 하러 오세요. 여기 다 잘 해놨어요. 네. 네, 그럼 감사합니다.